요청을 지금 계속 대화할 때마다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어느 정도 제가 10월 달 정도 이제 발대식을 하려고 하는 게 뭐냐면 정식 공문 체계로 이제 해서 각 감독님이나 감리사님이나 감독회장님 새로 나온 이제 선출되신 분을 이렇게 요청을 정식으로 저희가 요청을 하고 역대 감독님들을 비롯하여 하면 이거를 좀 어느 정도 틀이 좀 완벽하게 잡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서 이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런데 지금 25년, 50년사 책도 쓰고 선교대회도 하고 다 하겠다는 거예요.
네네. 네. 네. 그래서 이제 그걸 저희 청장년에 뭐 아무리 예산 아까 말씀하셨는데 저희 청장년들이 준비해가지고 예산 가지고는 솔직히 좀 어렵다 판단이 되고요. 그래서 이제
내가 왜 이런 말 물어보냐면은 50년사, 25년사 책을 쓸 적에 이강전 예정교회 회장할 때 했는데 거기에 제가 역할을
네.
내가 한 사람의 하나로서 말씀드리면은 자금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할 적에 각 교회에 이제 성가대를 그때 이제 일에 성가대를 하면서 여명식 장로하고 내가 구성을 참 많이 했어요.
네네.
그 세종문화회관 빌라 그리고 서울 그 뭐냐 그 뭐 서울 예술극장인가 남산 밑에 있는 거기를 하고 이자도 하고 해서 그때 예산을 제가 만들려고 성가대 해서 예산을 좀 남기고 또 이강전 회장도 사비는 또 너무 내놓고 그리고 또 우리도 좀 내놓고 또 교회 매동 광고 돼가지고 협찬을 또 받고 이렇게 해서 저게 하는 저 책자 만드는데 다른 사람보다 이강전에 나하고의 내 그 역할을 중점적으로 한 사람이 한 사람이에요. 이 책자 만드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도 한다 그러면은 책을 만들고 선교대를 해야지. 선교대회 하면은 그 대한 일꾼이라든가 이런 것도 같이 저기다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하면은 뭐 큰 그렇게 해서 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제가 또 그다음.